큰 슬픔이 인내되고 극복되기 위해서 반드시 동일한 크기의 커다란 기쁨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작은 기쁨이 이룩해내는 엄청난 역할이 놀랍다.
저무는 모든 것 그 가운데
신영복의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의 일부입니다. 오늘 아침 말씀이었던 빌립보서도 옥중에서 쓴 편지글이었는데요. 그들은 육체와 정신이 매인 상태에서도 기쁨을 이야기합니다. 사자성어 희노애락에 기쁠 희자와 즐거울 낙자가 구분되어 있듯 바울의 기쁨, 신영복 선생님의 기쁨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선 고독 속에 피어나는 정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각자 다른 사연들 속 큰 슬픔을 이길 작은 기쁨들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꿈 담는 밤, 지금 시작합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무엇이 내게 정말 기쁨을 주는지, 돈인지 명예인지 아니면 내가 사랑한 사람들인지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아직도 답을 내릴 수 없네.
자신 있게 나의 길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렇게 믿고 돌아보지 않고 후회도 하지 않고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도 나는 자신이 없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Oh, 지금 내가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만 하는가? 나는 왜 이 길에 이게 정말 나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난 무엇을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꿈 담는 밤의 호스트 최창호입니다. 8월 27일 꿈 담는 밤 첫 곡으로 G.O.D의 길 듣고 돌아왔습니다. 원래 초대석 전에 DJ 픽으로 이제 제가 선곡한 음악을 들려드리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순서를 바꿔서 초대 손님의 신청곡을 먼저 들어봤습니다. 꿈 담는 밤 두 번째 에피소드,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초대 손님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초대 손님은요, 드림부 찬양팀 새벽 이슬의 인도자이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노래보다는 춤을 더 잘 추는 것 같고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드림부에서 춤을 가장 잘 추는 분입니다. 오늘 초대석 안은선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와우, 어색하지만.
네, 저희 청취자분들한테 간단한 소개하고 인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새벽 이슬 인도자로 섬기고 있는 안은선이고요. 25살이고 지금은 모델로서 준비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래 첫 소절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에피소드가 이제 두 번 진행될 건데요. 오늘은 안은선 선생님을 모셨고 두 번째에는 또 놀라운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laughs> 이 에피소드 주제가 그 진로를 처음 진로랑 되게 확 바꾸신 분들을 저희가 이 주제에서 모셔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 손님으로 안은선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사전 인터뷰를 봤는데요. 네.
네.
사실 저희가 좀 친한 편이거든요. 꽤 친하죠?
네. 그럼요.
네, 네. <laughs> 저희 좀 친해요. 네, 친한데 사전 인터뷰 내용을 보고 제가 전공이 국제통상이라는 사실을 처음 알았어요.
되게 놀랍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 전공 아세요?
아니요.
봐봐요, 모르잖아요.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처음에 학부 전공을 국제통상을 고르신 이유는 따로 있을까요?
일단 점수를 맞춰서 지원을 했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국제라는 그 단어에 굉장히 <laughs> 꽂혀 있었어가지고, 네.
음,
그런 학과들만 골라서 썼어요. 그런 공부를 하는 곳인지는 몰랐어요.
아, 그러면 통상이 아니어도 국제가 붙은 국제학부 막 이런 데 위주로 그냥 쓰.
네. 그럼요, 그럼요. 아, 국제가 붙으면 외국을 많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약간 외국을 많이 나가는 그런 삶을.
뭔가 그 입시 때는 항상 같은 자리에서 공부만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답답해서 많이 활동적으로 이제 삶을 살고 싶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봐온 안은선 선생님은 이제 춤 추는 일 좋아하시고, 그리고 사실 전문 댄서를 하려고도 고민을 하셨었고, 최근에는 이제 모델 쪽 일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전공하고 완전히 다른 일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다양한 방면으로 그렇게 뭐 모델도 고민해보고 댄서도 고민하고 진로를 고민하셨던 걸로 아는데, 지금은 한쪽으로 이제 완전히 결정을 하신 건가요?
지금 약간 우선순위를 모델로 이제 확정을 지었고, 아무래도 춤을 가장 좋아하다 보니까 춤도 거의 약간 서브잡 정도로 목표를 잡고 활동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냥 보통의 취미 이상으로 춤을 생각하고 계신 거죠.
네.
대학부 수련회 같은 데에서도 앞에 무대 나가서 춤도 추시고, 그리고 또 드림부에서도 특송으로 몇 번 춤도 추시고 했었는데, 혹시 춤을 좋아하시는 이유 같은 게 있나요?
네. 제가 처음 춤을 좋아했던 이유는 어느 순간 제가 waacking이라는 장르에 깊게 빠져들면서 그 장르 자체가 추구하는 게 개인의 개성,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억압된 감정들을 되게 드라마틱하게 표현하고 표출하고 그런 에너지가 넘치는 장르인데 내가 잘 추고 못 추고를 떠나서 그냥 막 던지는 거예요. 음악이 틀어져 있으면 그 음악에 자기가 느끼는 것들을 뭐에 얽매이지 않고 그냥 막 이렇게 춤을 추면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제 자신의 틀을 깨는 그런 작업들이 큰 터닝 포인트가 되었어요.
국제통상학과를 다니면서 보통의 진로랑 다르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진로를 결정하시면서 혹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어떤 건지.
가장 어려웠던 점은 일단 저희 어머니의 반대가 <laughs> 정확하게 말하자면 어머니께서 반대가 엄청 심하셨어요. 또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걱정도 많았고 경제적으로 제가 첫째여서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뭔가 제가 그 가정에서 저한테 부여된 그런 의무가 되게 많다고 느껴져서 그런 부분이 가장 힘들었어요. 이거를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오랫동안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반수를 하신 거죠? 재수가 아니라.
네.
반수하실 때의 그런 어려움, 그리고 진로 선택할 때 많은 고민들이나 그리고 또 갈등 같은 거를 견뎌낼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힘들 때마다 계속 무너지거든요. 근데 <laughs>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계속 찾았고 <laughs> 그리고 응답을 크고 작게 받을 때도 있었지만 되게 완전한 존재를 믿고 또 그 존재에게 보호받고 있다는 그런 사실이 저를 이겨낼 수 있게 해준 것 같고 제 곁에 좋은 사람들을 보내주시더라고요.
음.
<laughs> 이런 사람들이건 <laughs> 같이 중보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춤을 같이 추는 사람들 중에 믿는 사람들도 보내주셨고 제 존재 자체로 응원을 해주는 그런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돼서 저는 그게 진짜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갈등을 꺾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진로를 선택을 하신 거잖아요.
네.
그럴 때 사실 주변 사람들이 아, 그건 너무 불확실하지 않아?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했을 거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사실 흔들리기 마련이잖아요.
네.
그런데도 이제 내가 원하는 길을 확신하고 선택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좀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확신을 어떻게 얻을 수 있었나요?
정말 많이 흔들리는데 그래도 저 자신을 되게 사랑하려고 스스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춤을 출 때는 항상 영상 모니터링을 하면서 아, 이런 건 잘했네, 뭐 이런 거는 나중에 더 다듬으면 재밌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재미를 찾고 또 못하는 모습도 뭔가 나중에 더 잘하는 모습을 기대하면서 즐기려고 하고 그런 노력도 했어요. 뭔가 제가 되고 싶은 어떤 경지에 오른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 너무 비교하려고 하지 않는? 뭔가, 네. 분명히 그 사람들은 그에 맞는 노력을 하고 또 시간 투자를 해서 그 경지에 오른 것임을 항상 잊지 않으려고 하지만 또 그렇죠.
그렇죠. 근데 비교를 하지 않는 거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드릴 질문은요. 원래는 이제 드림부 친구들한테 마지막으로 할 한마디인데 오늘은 특별하게 진로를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무언가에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계속 그 길을 가다 보면 어떤 길이 계속 그 길이 이어지도록 하는 길이 계속 나온다고 생각해요. 제가 그렇게 경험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이 없어서 고민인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작은 것부터, 작은 걸음부터 차근차근 나아가다 보면 그게 길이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1부 끝곡으로는 폴킴의 길을 골라봤습니다. 1부 첫 곡이 G.O.D의 길이었잖아요. 그래서 같은 제목의 곡이라 고른 것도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하고요. 조금 이렇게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고 노력하고 있는 친구들이 듣기에 좋은 가사이고 공감이 될 만한 가사라고 생각해서 골라봤습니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1부 끝곡으로 폴킴 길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
여태 뭐하다 준비도 안 했어. 다 떠나고 없는 아직 출발선. 사람들은 저기 뛰어가는데 아직 혼자 시작도 못했어.
죽을 만큼 힘들게 하고 있냐고, 노력하고 있냐고, 열심히 사는 척하며 눈치만 보게 돼. 시계는 나를 자꾸만 보채 서둘러야 해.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이런 내 맘 좀 알아줘. 기댈 곳이 필요해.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제발 내 맘 좀 알아줘. 내 맘 좀 알아줘. 하루만 해도 수십 번 나에게 물어 정말 자신 있냐고. 여기서 멈춰버리면 후회할 것 같아. 모두가 나를 위로해 그만하면 됐다고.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이런 내 맘 좀 알아줘. 모든 게 다 두려워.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제발 내 맘 좀 알아줘. 내 맘 좀 알아줘. 조금 더 조금만 더 가면 늘 꿈꾸던 세상 닿을 것만 같아. 다시 눈 뜨면 여긴 추운 겨울 버틸 수 있을까. 두렵지만 갈게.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이런 내 맘 좀 알아줘. 더욱 간절해져 나. 제발 내 맘 좀 알아줘. 그냥 나를 좀 믿어줘. 내 맘 좀 알아줘.
내 맘 좀 알아줘.